자, 2024년도 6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어제 미장이 굉장히 혼조 국면이었어요. 다우는 많이 올라갔는데 나스닥은 엔비디아가 떨어지면서 많이 좀 떨어진 모양이에요. 야간 선물은 약간 플러스로 마감을 했는데 시초는 약간 좀 흔들리면서 움직이는 모양. 만약 밑으로 내려간다고 하면 어제 저점 378.85가 중요할 것 같고요. 그 중요한 거 어제도 얘기했지만 378 부분이 굉장히 큰 지지라인이거든요. 거기 지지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일단 요 정도 380.8, 그러니까 381 정도하고 381.65 더 올라간다고 하면은 뭐 이렇게 되겠죠. 383.7까지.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도 마찬가지인데 외인의 포지션이 중요할 것 같아요. 외인이 지금 선물을 조금 살려고 하거든요. 반등을 좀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물 동향이 좀 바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어제 바닥을 확인했기 때문에 좀 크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외인이 초반에는 좀 뺄 수가 있는데 매도를 늘리지 않으면 매수 쪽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오늘. 자, 장 시작. 외인이 선물을 끄는 장이에요. 자, 콜 진입. 좀 천천히 볼게요, 이거는. 오케이. 기관이 현물을 끌고 외인을 일단은 매도 쪽으로 갑니다. 근데 개인하고 같이 가거든요, 매도를. 분할 매도 조금씩 하면서 갈게요. 이제 눌릴 만큼 눌려가지고 콜을 좀 봐야 되거든요. 현물 동향이 나쁘지 않아요. 이거 쌍끌이 매수로 가면은, 오늘 좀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선물 매수도 좀 쌓이려고 하는 모양이고요. 뚫을 거예요, 이거 뚫을 거예요. 자, 분할 매도 조금씩 하면서 갈게요. 어제 이쁘게 잘 눌렸기 때문에 반등이 세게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자, 분할 매도 하고 있어요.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쌍끌이 매수로 가려고 해요. 쌍끌이 매수. 선물 매수가 2900계약 쌓였어요. 2900계약. 동향이 완전히 돌았습니다. 완전히. 외인이 선물 가지고 조금 조절을 하려고 하네요. 아따, 장난이 좀 심합니다 또. 자, 일단 청산. 좀 조절을 하긴 하는데 이거 이제 바닥이 잡혔기 때문에 굉장히 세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무조건 콜만 봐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버티다가 한번 튈 거예요. 자, 다시 콜 진입. 미선물이 약간 출렁출렁 하는데 미선물만 좀 감아 올리면은 바로 치고 나갈 것 같아요. 아, 또 쉽게는 안 주네요.
외인이 현물 가지고 약간 간보는 느낌이 좀 있네요. 381.65가 엄청난 저항 라인이어서 거기서 한번 부딪힌 모양이에요. 자, 손절. 아, 두 번째 거 너무 급하게 들어갔습니다. 눌리고 무조건 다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급하게 들어갔어요. 눌릴 자리에서 이런 동향이 나왔다는 거는 반등이 좀 세게 나올 수 있다는 건데 쉽게는 또 안 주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자, 다시 콜 진입. 자, 마지막 매매입니다. 마지막 매매. 자, 요거 여기 379.95 손절 라인 볼게요. 아, 오늘 날짜가 오늘하고 내일 이 정도가 이제 반등 타임이거든요. 반등 좀 세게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어가지고 일단은 콜을 좀 보고 있어요, 계속. 그리고 동향도 나쁘지 않은 모양인데 외인이 잠깐만 간을 봐요. 일단 단기 추세선 돌파하는 모양이에요. 외인도 현물을 다시 매수하려고 합니다. 외인이 현선물을 끌려고 하는 모양이 있어요. 일단 여기에서 여기 돌파하는 게 중요합니다. 381 부분을 돌파하는 게 일단 중요해요. 선물 매수가 2400계약 쌓인 모양. 한번 튀겠다는 얘긴데 외인이 선물을 확 끌고 있습니다. 지금 밑으로 약간 밀릴 수도 있지만은 매수힘이 굉장히 세지는 모양이에요. 384 정도까지도 갈 수 있어요. 힘받고 올라가는 모양 일단은. 아따, 어차피 갈 것 같은데 좀 빨리빨리 시원하게 갔으면 좋겠는데 무지하게 뜸들이고 흔드네요. 외인이 현선물로 좀 조절을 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일봉상으로도 중요한 자리에 딱 지지하고 올라가는 모양이거든요. 몰래 못해도 한 383.30까지는 가야 되는데 너무 흔들어요. 아, 쉽게 쉽게 좀 가지. 아, 왜 이렇게 흔들까요? 이미 패는 다 보인 것 같은데 아, 진짜 더럽게 많이 흔듭니다. 일단 여기 단기 하방 추세선을 돌파를 해야 돼요. 여기 일단 안착을 해야 됩니다. 381 정도에 시원시원하게 갔으면 좋겠는데 외인이 다시 선물을 끕니다. 봉들을 봐봐요. 아, 윗꼬리 아랫꼬리 막 너무 지저분하게 지금 모양이 돼 있어요. 막 흔들면은 크게 가겠다는 얘기거든요. 일단은 여기 하방 추세선을 돌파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밑으로 뺄 자리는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동향에서 왜 이렇게 못 가죠? 아, 답답합니다. 아, 현물 동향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현물이 진짜 마음인데 현물은 일단은 쌍끌이 매수로 가려고 하거든요. 약간 지금 이제 개인이 매도를 주춤하려고 하니까 차트가 출렁출렁 하긴 하는데 마음은 일단 읽혔어요. 완전히 진을 다 뺀 다음에 올라가려고 할 것 같아요. 일단은 하방추에선 상단 쪽에 붙으려고 하는 모양. 아, 오늘은 이거 이렇게 버리기는 좀 아쉽거든요. 포지션 자체를.
하방 추세선 상단에 붙은 모양. 일단 돌파한 다음에 조금 눌려도 괜찮습니다. 돌파하는 게 중요해요. 안착하는 게 중요합니다. 380.50 정도에 안착하는 게 중요해요. 오케이, 돌파 시도. 시원하게 좀 갔으면 좋겠는데, 아, 너무 막 주구장창 막 흔들면서 가니까 너무 답답해요, 흐름이. 외인이 좀 간을 좀 많이 봅니다. 이제는 돌파했기 때문에 약간 눌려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힘 받치고 올라가는 모양. 외인이 선물을 끕니다. 선물을. 물량 실어가지고 고점 뚫는 흐름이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한 0.8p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가자. 이제 힘들어. 분할 매도 조금씩 하면서 갈게요. 아, 너무 흔들으니까 답답합니다. 오케이, 뚫었습니다. 하방 추세선 뚫었어요. 외인이 선물질하고 있어요. 선물질. 아, 진작에 이렇게 올라갈 거. 내일 약간 눌릴 수도 있는데 이제부터는 다시 고점 향해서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일단 고점을 돌파하면은 383 정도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 계속 고점을 뚫는 흐름입니다. 그 동향이 너무 좋아요 지금. 외인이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 고점 뚫을 때 물량질 할 거예요. 많이 흔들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 그냥 뚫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외인이 선물로 완전히 끌고 있어요. 오케이, 분할 매도죠. 자, 선물 매수 계약이 5,300계약이 쌓였는데 이거 밀리겠습니까? 이거 계속 고점을 뚫는 흐름이에요. 중요한 게 그리고 추세가 바뀌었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미선물도 이제 좀 반등 나오려고 해요. 오케이. 자, 외인이 선봉했었습니다. 외인이. 아따, 힘이 좋습니다. 힘이. 자, 고점 부분 거의 다 왔어요. 여기 돌파해야 됩니다. 381.60 넘어야 돼요. 자, 일단 분할 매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넘었습니다. 아, 바로 넘어버리네요. 와, 물량질이 어마무시합니다. 보면은 와, 선물 매수가 8,500계약 쌓였어요. 8,500. 약간 흔들 수는 있는데 일단은 오늘부터는 상방 힘이 좀 세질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지지하고 올라가는 모양. 흔들어도 콜입니다. 오늘은 출렁출렁 하다가 다시 올라갈 거예요. 자, 청산. 아, 또 쉽게는 또 안 가네요. 외인이 막 흔들면서 쭉쭉쭉 올리네요. 그래서 오늘은 세 번 매매를 했는데 여기 들어가서 굉장히 수익이 좋았거든요. 근데 분할 매도를 너무 늦게 하려다가 이 장대 음봉을 맞아버렸어요. 그 약수익으로 나왔고요. 여기 들어간 거는 좀 급하게 들어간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결국 손절하고 나왔고요. 세 번 들어와서 어느 정도 수익 내고 나와서 동향이 외인하고 기관이 이제 끌고 있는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반등이 좀 세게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 먹을 만큼 먹었고 그래서 이 정도까지 하려고 합니다. 올라가면 오늘 383 정도는 넘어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기다리기는 너무 많이 흔들어 가지고 심리적으로 좀 쪼들리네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